그런 게 이게 쌍풀이다.
아, 맞다.
칠십칠 페이지 펴시오.
아,
난 둘 다 만점인데.
아니 시험지 잠깐만 줘봐.
놀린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이거 비슷한 문제가 있는데 이거 진짜 근데 이거 진짜.
그러네. 이거랑 저기랑 똑같은데, 거의.
저기 저 시험지 제가 푼 시험지 좀 잠깐 봐도 돼요?
안 되지.
아니 그 시험지 공부를 못 해갖고 제가.
그럼 공부를 하고 시험을 봤었어야지.
아니 근데 제가 착각을 했네요 생각.
시험을 보다가 공부를 하는 건 어딨어.
<laughs>
아니 착각해갖고 모르고 못 봐갖고. 아니 잠깐 아 진짜.
안 돼요. 클리닉 하세요.
아 진짜 안 돼요 클리닉은.
공부를 안 해온 너의 탓이지.
집에서 너무 멀어서 오기 귀찮아요.
야, <laughs> 그럼 공부를 해와 제때제때.
아 이거 하나 하는데 너무 오래 걸려서.
웃고 있어, 저 이완. 동지.
빨리 책 펴, 공부하게.
그래.
이미 폈어요 최근.
그거 넣고 이따 봐.
아 그건 진짜 안 돼요.
그럼 지금, 지금 빨리 이제, 동아.
그럼 일 분 만에 끝내.
일 분, 일 분.
너무 어려운데.
그렇게 뚫어져라 본다고 답이 나오나.
안 나오죠. 안 나오죠. 헷갈리는 게 다섯 개나 있어요. 열한 문제 중에. <laughs> 진짜.
야, 그 진짜 공부 안 온 거다.
몇 점, 몇 점 커트라인이에요? 칠십이죠?
어.
근데 이거 열한 문제인데.
그럼 열한 문제니까 하나당 두 점 몇 점이니까 여덟 개? 여덟 개 맞춰야 돼, 형아. 아무리 못해도 여덟.
아 진짜.
선생님 일곱 개 맞추면 살려주실 거예요?
몰라요.
열한 개니까
그건 내가 담당이 아니라서.
여덟 개, 여덟 개 맞춰야 돼, 형아. 세 개 딱 세 개.
딱 네 개만 틀리자. 그럼 네 개는 좀 빌어볼 수 있어.
과연 그럴까?
헷갈리는 게 다섯 개인데 다섯 개 다 틀리는 거 같아.
그럼 육십사 점이야, 약형. 네 문제 풀면.
아
이거 왜 안 풀었어?
몰라. 너무 어려워.
선생님 제가 딱 한 문제 더 줘요.
야, 빨리 풀어!
그래, 제발! 수업을 원활하게 진행하기 위해 저희가 이 위험을 도와주세요.
선생님 그러면 힌트를 딱 하나만 주세요. 진짜 하나만 주세요. 하나 진짜. 제발 딱 하나.
아, 네, 얘기해, 형아.
하나만 주세요. 하나.
뭔데? 말이라도 해봐.
아니 이게 문제가 살짝 이상해요. 아니 이거 팔 번 있잖아요.
뭐가요? 빨리.
이게 해수 이 킬로그램를 증발 접시에 담아 물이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가열했더니 육십사 그램의 염류가 남았대요.
네.
이거 염분을 어떻게 구해요 제가?
당연히 구할 수 있죠.
아니 아니
봐요, 봐요. 일 킬로그램를 증발시켰을 때 남은 그램수가 그치?
이게 삼십이잖아.
어.
아니 근데 이게 아닌가? 아니 이게 나, 나눠서 푸는 건가 곱해서 푸는 건가?
바보? 와, 이거는 그냥 클릭 클릭 나오네요, 니마.
네, 좀 가르쳐주세요.
응, 그 정도면 진짜 클리닉 나와서 다시 공부해야 된다, 너.
아니 근데 이게 제가 공, 아니 제가 이거 공부를 하, 했거든요?
그 시험 통과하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야.
근데 이게 쌤이 잘못 가르쳐준 줄 모르겠는데 쌤은 여기서 곱했거든요? 근데 이거 곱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쌤 곱한 적 없으신데.
헷갈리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나눠 그냥. 바꿔.
아, 진짜 노답이다.
키워. 오케이. 이걸로 간다.
그게 정답이긴 하네.
맞췄잖아.
이거 클릭 나가는 거 아니야?
응.
안 된다, 보다.
고민하. 한 문제 남았거든요? 근데 검토도 해야 돼서.
야!
<laughs>
<laughs> 죽을래?
잠시만, 잠시만.
아, 나, 나 오늘 영화 보러 가야 되는데 끝나고.
아, 배설해야 되는데.
저 밀수 보러 갈 거예요.
밀수?
네,
재밌겠다. 재밌대. 난 아직 안 봤지만.
네.
재밌겠다.
아, 막 원래 이거 한 다음에 세 시에 또 학원이 있는데 오늘은 그 학원이 차가지고.
음.
어, 형 빨리 풀어 그니까. 난 영화를 봐야 한단 말이야.
기다려봐, 너무. 아니. 이거, 이건, 이건 풀 수가 없어요, 구 번은 이거. 넘사, 넘사.
그럼 찍어.
안 돼요, 이거 진짜.
찍어서 맞추.
응, 찍어서 맞춰.
안 돼, 안 돼, 안 돼. 넘사벽 문제야, 이거.
음, 겁나 쉬운데.
급이 달라, 급이. 이게 어떻게 쉬워요? 말도 안 돼, 문제가. 아, 이거.
아니, 황해가 당연히 동해보다 염분이 낫지.
포기해, 포기.
아, 형님, 제발 빨리 시험지를.
기다려봐.
아,
지금 중요, 중요한
야,
<laughs>
검토 중.
너 때문에 몇 명이 기다리는 거야, 지금.
그래!
세 명, 세 명, 세 명은 괜찮아요.
야, 이거 딱 봐도 배설 어려워 보이는데.
아, 사, 이, 아.
일단, 여름철에는, 어? 장마가 있잖아, 장마.
그니까.
그치, 그럼 담수 유입이 많아지지.
그래?
그러니까, 그러니까, 무- 그러니까 물의 유입이 많아지지. 그러니까 염분이 높아, 낮아.
세 개. 삼분의 일 확률인데, 이거?
그치?
뭐로 찍을까?
아니, 삼, 뭔 삼분의 일.
아니, 나만 믿어봐.
뭘, 뭘 형만 믿어. 이분의 일이야.
아, 그래?
어. 여름엔 담, 아니, 그러니까 여름엔 유입이 많아진다고.
음, 음, 음.
물에. 장마 때문에. 그럼 염분이 낮잖아. 아니, 이건 맞춰야지.
기다려봐, 너무 어려워. 아, 찍어.
어!
너무 어려워, 이거 진짜.
와, 진도 나간다.
네, 나갑시다.
너무 오랜만이야.
자, 배설. 세포에서 영양소가 분해되면서 만들어진 노폐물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 작용이다. 그러면 무슨 노폐물이 만들어지는지를 알아야겠죠.
아,
자, 우리가 삼 대 영양소 뭐였지? 삼 대 영양소?
한 단지.
어, 탄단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화학 시간에 원소 배웠어요?
네.
네.
어, 탄수화물은 탄소랑 수소랑 산소로 이루어져 있어요.
아, 진짜 말 그대로 탄수가 그거예요?
<laughs> 단백질은 탄소랑 수소랑 산소 플러스 질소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질소가 중요해요.
네.
지방은 탄수화물이랑 똑같아.
오.
탄수화물이랑 수소랑 산소로 이루어져 있어. 그래서 얘네들 때문에 이제 노폐물이 만들어지는 건데,
쌤 다 했어요. 쌤이 추천하는 거예요?
내가 전해줄게. <laughs> 왜, 왜 못 믿냐?
네. 아,
제가 딱 봤는데 클리닉입니다, 이거는.
진짜 안 돼.
자, 그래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에 공통적으로 있는 게 탄소, 수소, 산소가 공통적으로 있어요.
실제로 보세요.
그래서 여기서 뭐가 만들어지냐면 탄소랑 산소가 만나면 씨오투, 뭐지?
이상한.
어, 이산화탄소가 만들어져.
이산화탄소요.
아,
그 다음에 H랑 O랑 만나면 에이치 투 오.
물.
물,
어, 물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얘네들은 공통적으로 만들어지고요. 단백질을 보면은 N이랑 H가 만나서
아, 엔에이치 쓰리 암모니아.
어, 암모니아가 만들어져요.
암모니아.
그래서 이 암모니아는 단백질 때문에 만들어지는 노폐물입니다.
아,
자, 그러면 이산화탄소를 보면 이산화탄소는 날숨을 통해서 나가죠. 날숨으로 내보낼 거고요. 물은 날숨으로도 나가고 오줌으로도 나가고 두 가지로 나가게 되는데, 암모니아를 보면은 암모니아는 독성을 가지고 있어요.
음, 필수.
독성.
오,
그쵸.
어, 우리 몸에 계속 있으면 안 돼.
오,
굉장히 위험해져. 암모니아 많이 있으면.
오.
암모니아가 염기성인가요?
어.
제가 암모니아는 어떻게 만들 수 있어요?
<laughs>
어?
네?
어떻게 얻을 수 있냐고?
왜, 왜, 왜?
네.
왜?
갑자기 궁금해져서요.
단백질 많이 먹으면 되겠지. <laughs> 그래서 암모니아는 독성이 있기 때문에 독성이 없는 걸로 바꿔줘야 되는데 어디서 하냐면 해독작용 들어봤지?
아,
해독작용 어디서 일어나는지 알아?
간.
아니요.
간. 그렇지.
해독작용도 일어나요.
간에서 해독작용이 일어나요. 그래서 간이 망가지면은 독성이 쌓여서 우리 몸이 굉장히 안 좋아져. 그래서 간에서 암모니아가 요소라는 걸로 바뀌어.
음.
요소. 암모니아가 요소로 바뀌고 요소는 독성이 없어요. 그래서 이 요소가 오줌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오줌이 어떻게 생성되는지를 볼 겁니다.
아,
자, 배설계를 보면은 배설계 콩팥이 있는데 콩팥은 콩처럼 생겼죠?
빰빰빰.
콩처럼 안 생겼는데?
아, 진짜 내 시간.
이렇게 콩처럼 생긴 콩팥이 양쪽에 있어요. 콩팥은 두 개가 있고요. 콩팥이랑 연결되어 있는 거 오줌관, 오줌이 지나가는 통로지. 그 다음에 오줌이 잠깐 저장되는 곳이 있어. 방광이라고 하는 곳이죠. 그리고 오줌이 나가는 곳 요도. 그래서 배설계는 콩팥, 오줌관, 방광, 요도. 콩팥은 오줌을 생성하는 곳, 오줌관은 오줌이 이동하는 통로, 방광은 오줌이 일시적으로 저장되는 곳, 요도는 오줌이 나가는 곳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콩팥을 좀 더 자세히 그려보면 콩팥에는 겉에 껍질이 하나 있어요. 얘를 콩팥 겉질이라고 불러줘. 겉질. 그 다음에 이 안에 이렇게 생긴 것들이 있어. 얘네들을 속질이라고 불러줘요. 속이 있으니까 속질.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오줌 만들어져서 여기로 나갈 거지. 여기는 오줌이 모이는 곳이지. 얘는 콩팥 깔때기라고 불러요.
아,
콩팥 깔때기. 겉질, 속질, 콩팥 깔때기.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노폐물은 혈액을 통해서 이동을 하잖아. 그래서 혈액이 혈관이 연결되어 있어. 하나는 콩팥으로 들어오니까 콩팥 동맥, 하나는 콩팥 정맥. 그러면 콩팥 동맥이랑 콩팥 정맥을 보면은 콩팥 노폐물은 어디가 더 많을까? 동맥이랑 정맥 중에 어디가 노폐물?
동맥이요.
동맥.
그렇지. 동맥이 노폐물을 가지고 온 다음에 콩팥한테 노폐물을 줬잖아.
이거 정맥은
네.
어, 정맥은 나가는 거니까 이미 노폐물을 주고 난 다음 혈액이죠. 그래서 노폐물은 콩팥 동맥, 특히 요소는 콩팥 동맥에 더 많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뭘 볼 거냐면 여기 겉질이랑 속질을 포함한 네프론이라는 다리를 볼 거예요.
네프론이란 오줌을 생성하는 기본적인 단위 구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얘를 자세히 그려보면은 네프론이 보이는데 조금 이해하기 쉽게 그려볼게요.
아, 이거 다 못 외울 것 같은데 이거.
이걸 제가 왜, 아,
아, 오늘 양이 진짜 역대급.
네. 잠깐만, 뒤에도 있어, 심지어.
그니까. 아, 에바야 이거.
이제 뒤에 하고 있는 거야.
아, 뭐야, 뒤에 하고 있는 거야?
네? 아닌데요? 아직 여기잖아요.
뒤에 그림 그리고 있잖아.
아, 그러네.
아, 그러네. 네.
어?
중간평가인가 그거에 어디까지 나와요?
오늘 배운 데까지.
오늘 배운 데는 빼주시면 안 돼요?
안 되지.
아, 사람이 죽어.
그러면 그 이것만은 따로 시험 안 보는 거죠? 중간평가 다음 주에 보는 거.
봐.
응?
아, 진짜.
응?
이것도 보고 중간평가도 보고 어차피 공부하면 둘 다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아니, 그게 아니라
뭐?
그
뭐?
그게 아니라 아, 에반데 이거.
할 말 없지?
아니, 이거 그냥 다른 거 다 외웠으니까 이거 안 외우려고 했는데.
선생님, 근데 그러면 그냥 이것만 보, 그, 이거, 이것만 보는 건 빼주시면 안 돼요? 너무 많은데요?
그니까요. 아, 진짜.
아, 괜찮아.
아,
오히려 좋아. 선생님, 그러면 이것만 보는 걸 먼저 본 다음에 중간평가 보면 안 돼요? 아, 그럼 복, 약간 예습? 아니, 아니, 복습되잖아, 복습.
씨, 이걸 언제 다 외워.
아, 오히려 더 좋은 거 아니야?
왜 그래?
중간평가 잘 볼 수 있잖아.
중간평가 못 봐도 상관없어 이거. 진짜.
중간평가 못 봐도 클리닉이야.
저 이미 예전에 클리닉 많이 나와서 상관없어.
와,
자, 네프론을 볼 건데요. 이 네프론은 겉질과 속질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네프론의 구조를 보면은 이렇게 그린 거는 혈관이야, 혈관.
아, 이거 진짜.
얘는 들어오는 혈관이니까 콩팥 동맥이겠죠?
너무나 어려운 것.
콩팥 동맥. 여기서 혈관이 들어온 다음에 여기 뭉쳐져 있어. 이 뭉친 부, 혈관이 뭉쳐져 있는 부분을 사구체라고 합니다.
그럼 거긴 혈관 이름이 사구체인 거예요?
어, 혈관이 이렇게 뭉쳐져 있는 거.
악기 이름 같다.
사는 실사자 쓴 거야.
아바.
실처럼 뭉쳐져 있는데 구, 구 모양이라는 거지.
아, 네.
공구.
실처럼 구 모양, 사구체.
네.
그 다음에 여기는 다시 나와서 혈관이죠, 혈관. 모세혈관. 그 다음에 여기는 혈액이 나가니까 콩팥 정맥이 되겠지.
와우. 어메이징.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사구체를 주머니 같은 게 감싸고 있어요. 그래서 얘를 보먼주머니라고 합니다.
공원은 왜 있는 거예요?
글쎄.
아, 그냥 그런 거.
음, 보먼주머니라고 하고요. 여기는 오줌이 지나가는 통로야. 오줌이 만들어져서 지나가는 통로.
오줌관.
오줌관 아니야.
에?
오줌관은 콩팥에 연결되어 있어.
뭐죠? 아, 아, 아.
우린 지금 여기 보고 있어요. 음, 여기는 세뇨관이라고 합니다. 세뇨관. 근데 문제에서 그림이 나오잖아?
이거
그러면 여기랑 여기를 두 개를 거꾸로 보는 경우가 있어. 여기를 세뇨관이라고 보고 여기를 모세혈관으로 본다고 애들이. 주로 그렇게 해서 많이 틀려요. 알겠죠?
그럴 수밖에 없어요.
위에, 위에 사구체랑 연결된 위에 부분이 모세혈관, 아래쪽이 세뇨관.
<laughs>
선생님, 근데 모세혈관이랑 그 세뇨관이 얽혀 있어요?
어. 어, 얽혀 있어요.
이렇게요?
어,
어.
아니 이거 그림이 진짜 레전드인데.
얽혀 있어. 왜?
<laughs> 이걸 다 어떻게 알아요? 이 그림만 보고 이 보먼주머니
뭐?
아, 근데 생각, 생각보다 괜찮을 수 있어요.
사구체 콩팥 이런 걸 어떻게 외워?
아, 근데 이거
그래서 네프론의 기본 구조는
아,
음, 음, 괜찮은데.
사구체랑
이건 괜찮은데.
보먼주머니랑 세뇨관 세 개.
좀 찍겠습니다. 먼저 보시는.
이 세 개가 합쳐서 네프론이라는 단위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음.
사구체, 보먼주머니, 세뇨관. 그래서 이제 혈액이 여기로 들어오지.
네.
아 이거 한 번 이거 써야
그러면은 사구체에서 압력이 굉장히 높아요. 혈관은. 근데 보먼주머니는 압력이 낮단 말이야.
네. 네.
그래서 압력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동을 할 거야. 혈액 중에 일부분이. 다는 이동을 못해. 뭐가 이동하냐면 작은 것들.
작은 게 뭐죠?
뭐 포도당도 있을 거고 아미노산도 있을 거고 무기염류, 뭐 요소 이런 것들.
아, 아.
뭐가 이동을 못하냐면 큰 거, 혈구.
이것까지 이동해야지.
혈구는 단백질이죠. 커서 이동 못하고 단백질, 소화 안 된 단백질들.
음.
이런 것들은 이동 못해. 큰 거, 혈구나 단백질 이동 못하고요. 나머지는 작은 것들 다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이동하는 거를 여과라고 불러요.
네.
여과가 무슨 뜻이야? 걸러진다라는 뜻이지.
네.
그래서 작은 것들만 걸러진다라고 해서 여과라고 불러요. 사구체에서 보먼주머니로 가는 거. 그러면은 여과가 된 애들은 아직 오줌은 아니야. 오줌 되기 전에 그거를 여과액이라고 불러. 여과가 된 액체. 여과액이 가다가 여기서 한 번 더 교환이 일어날 건데 물질 이동이 일어나는데 내가 걸러낸 것 중에서 우리 몸에 필요한 게 있어. 포도당. 포도당은 에너지를 내는데 사용을 한단 말이야. 그리고 무기염류도 우리 몸에 필요하지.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시 혈관으로 재흡수를 할 거야.
세뇨관에서 모세혈관으로 이동해야 돼. 모세혈관에서 세뇨관으로 이동하면 안 돼. 알겠지? 세뇨관에서 모세혈관으로 다시 흡수하는 거를 재흡수라고 하는데, 재흡수 어떤 게 재흡수가 되냐면 몇 가지는 외워야 돼. 포도당이랑 포도당이랑 아미노산, 그리고 또 뭐 있었지? 어, 아미노산. 얘네들은 백 퍼센트 재흡수야. 오줌에 포도당이랑 아미노산은 발견이 안 돼. 전부 다 혈관으로 재흡수되기 때문에.
음.
알겠지? 만약 오줌에 포도당이 나왔어.
병이 있는.
걔는 당뇨병이야.
아.
들어봤지?
네.
오줌에 포도당 나오면 걔는 당뇨병이야. 잘 못한다는 얘기야. 저 걸, 걸러내는 거를. 그래서 포도당이랑 아미노산은 여과액 안에는 있지. 여과는 일어났잖아. 근데 오줌에는 없어. 재흡수가 됐으니까. 그지?
음.
그래서 얘네들은 백 퍼센트 재흡수되고, 무기염류랑 물도 우리 몸에 필요한데 전부 다는 아니야. 대부분 재흡수돼. 대부분 재흡수가 되고, 요소는 재흡수가 안 되거든? 요소는 내보내야 되는 거니까 재흡수가 안 돼.
네.
근데 요소는 여과액보다 오줌에서 농도가 훨씬 높아져. 농축된다는 뜻이야. 왜 그러냐면 물이 재흡수되니까.
아.
요소는 재흡수 안 돼. 요소는 그대로 가는데 물이 빠져나가니까 농축된 고농도의 요소가 만들어져. 오줌에서는. 그래서 요소는 여과액보다 오줌에서 농도가 더 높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 몸에서 요소들이 안 빠져나간 요소들이 있어. 여과가 다 안 일어난 거야, 제대로. 그러면 노폐물이 남아져 있으니까 그 노폐물을 다시 세뇨관으로 보내는 과정도 있어. 분비라고. 분비. 분비. 분비는 여과가 되지 않은 노폐물들이 다시 세뇨관으로 내보내는 거 분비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은 네프론이라는 구조는 사구체, 보먼주머니, 세뇨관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고, 사구체에서 보먼주머니로 이동하는 거를 여과라고 한다고 그랬고요. 모세혈관에서 세뇨관으로, 모세혈관에서 세뇨관이니까 분비지. 세뇨관에서 모세혈관 뭐라고? 재흡수.
저기다 밑에다가 모세혈관 적어주시면 안 되나요?
여기?
네. 동그라미 거기다 주세요.
이렇게.
네.
그래서 여과, 분비, 재흡수가 일어났는데 백 퍼센트 재흡수되는 거 뭐였지?
포도당 아미노산.
아미노산이랑 포도당.
어, 아미노산, 포도당. 대부분 재흡수되는 게?
물이랑 무기염.
어, 물, 무기염류.
물이랑 무기염류요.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세 가지 과정이 일어납니다. 여기 왼쪽에 조그만하게 표가 하나 나와져 있어.
이거요?
사, 어, 구 번.
아니.
혈장 여과의 오줌의 성분 비교. 이 표가 나오면 해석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외우진 않아도 돼.
이거 외워야 돼요?
해석만 할 수 있으면 돼.
그쵸?
네, 해서 맞죠.
자, 봐봐. 단백질 봐봐. 단백질.
네.
단백질은 혈장에는 있는데 여과액에는 영이야. 없지.
네.
네.
그럼 이건 뭘 의미할까?
결정만 있다.
왜 여과액이 없어?
왜냐면 그 제흡수 아니 아니지.
여과액이 없다는 거는 여과가 일어난 거야, 안 일어난 거야?
아니요.
아니면
안 일어난 거야. 왜 안 일어났다고?
이게 없어서.
<laughs> 단백질은 크기가 커서.
더 나눠서.
아,
작은 것만 여과되지. 단백질은 커서 여과가 안 되고요. 포도당 봐봐. 혈장에도 영 점 일 있고 여과액에도 영 점 일 있어. 근데 오줌에는 없어. 왜?
재흡수돼서.
제흡수.
그렇지. 백 퍼센트 재흡수돼서. 요소 봐봐. 영, 혈장에도 있고 여과액에도 있는데 오줌의 농도가 이로 높아졌어.
왜냐면 물이 재흡수되면서 농도가 높아졌으니까.
그렇지. 물이 재흡수되면서 농축된 거죠. 그 다음에 혈구는 여과액에 없네. 혈장에는 있는데. 왜?
왜냐면 세포 세포 세포는 커가지고 흡수가 안 되기 여과가 안 되기 때문에.
그렇지. 그렇지. 혈구는 너무 커서 여과가 안 돼. 이게 어떻게 나오냐면 이 표를 주고 단백질, 포도당, 요소, 혈구 이 말을 안 주는 거야. 이름을. 그러면 내가 표를 보고 아, 여과액에 없네.
아, 음.
그럼 얘는 크기가 큰 단백질이나 혈구구나. 그 다음에 여과액에 있는데 오줌에 없네. 재흡수됐구나. 포도당이구나. 그 다음에 농축이 되었네.
야,
오줌에서 요소구나. 이렇게 찾아내면 돼. 할 수 있겠지?
블럭 블럭.
이거 그냥 접어야겠다 이거.
<laughs> 안 돼, 안 돼.
이거 그냥 클리닉 나올게요 얘. 진짜 이거 안 돼요.
안 돼, 안 돼.
할 수 있어.
공부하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럼 저희 두 명밖에 없는 거예요, 이반에서?
음, 원래는 승혁이 혼자였어.
아, 그래.
아, 혼자 했어.
원래는 가외였어, 우리.
일 대일 하니까 좋았겠네.
안 좋았어.
안 좋았어?
와.
아니, 겁나 좋았어요.
<laughs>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내용, 세포호흡 나와져 있습니다.
아,
호흡이라는 거는 우리가 그냥 말하는 호흡은 숨 쉬는 게 호흡이지. 근데 세포호흡은 세포 안에서 에너지를 얻는 과정을 세포호흡이라고 해. 승혁이 광합성이랑 호흡할 때 기억나?
에?
광합성 호흡.
네.
호흡 과정 기억나?
네.
뭐였어?
호흡이요?
어.
이게 뭐,
하, 이건 아니야.
아니, 식물에서 호흡하는 거.
아, 식물이요? 식물은 이제
아유, 두둥탁.
식물 그 뭐였지? 아, 기공이 있었어요. 그거밖에 지금 생각이 안 나요.
자, 보면요.
뭐 이상한 그림이었던 게 많았어요.
세포 과정을 보면은 세포호흡은 우리가 먹어서 소화시킨 포도당을 사용해서 에너지를 얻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포도당이랑 호흡해서 얻은 산소 두 개가 반응을 해서 물이랑 이산화탄소가 만들어지고 여기서 에너지가 나와요. 이게 호흡 과정이에요.
아, 저거.
광합성, 어, 광,
아,
사진 안 찍었다.
아.
이해했다.
<laughs> 광합성은 이거의 반대 과정이야. 광합성은 물이랑 이산화탄소 이용해서 포도당이랑 산소 만드는 게 광합성. 호흡은 포도당 산소 이용해서 물이랑 이산화탄소 만드는 게 호흡. 과정 기억해놔야 되고요.
네.
이게 왜 나온 거냐면 이 세포호흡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여기 나와 있는 소화순환 호흡 배설이 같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뜻이야.
생각해.
아까 포도당. 포도당을 얻으려면은 단백, 아니, 탄수화물을 분해시켜야 되지.
그쵸.
소화계가 여기에 관련이 있죠.
아밀레이스.
음. 산소를 얻으려면은 호흡을 해야 되지.
네. 오.
호흡계. 그 다음에 물이랑 이산화탄소 나왔네. 얘는 내보내야 되지.
에,
순환계.
어, 배설계.
네? 아, 네, 아, 내보내는 거구나.
내보내는 거. 어.
아, 네.
포도당 산소를 각각의 세포로 보내주는 게 순환계.
네.
에.
그래서 세포 에너지를 얻기 위해서는 얘네들이 유기적으로 같이 일을 해야 된다. 그게 나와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세포 과정 하나 기억해 주세요.
음, 아,
여기까지 하면은 내용은 끝.
저는, 저는 자야 되겠어요.
클리닉 하겠습니다. 아, 진짜.
자, 문제 풀자.
아, 과학학원 이거 끊어야겠다, 이거 진짜.
팔십 페이지. 응? <laughs> 야, 이거 안 배우고 이 학년 간다고 해봐.
저는 학교는 나도 끝냈어요.
아찔하지.
아, 진짜.
난 아직 초육인걸.
우리 지금 삼 주에 한 거는 이 학년 가면 일주일 이내 한다니까. 하루 만에.
와, 약간 초등학생 진짜.
어, 어떻게 하려고 그래, 하루 만에. 못하지, 절대.
그냥 망하면 돼요. 아, 어디 풀어요?
아니, 이런 멍.
팔십.
아, 짜증나.
진짜 너무 어려운데, 이거.
오, 헷갈려.